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구역예배 공과 해설을 맡은 대전 남북교회 류명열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십이 과를 공부하겠는데요. 우리 이번에 주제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 그리고 우리 일 학기 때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과 가정에 대해서 공부하겠는데요. 지금까지 가정에 대해서 저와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눴는데, 오늘은 십이 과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 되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인데요. 어, 그리스도 안에서 가족이 된 하나님의 자녀가 첫 번째 이제 개념인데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런데 이 자녀는 상속자의 의미를 담고 있죠. 그런데 이것이 그냥 나 개인만 그렇게 자녀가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혈연적인 경계를 넘어서 영적인 가족 공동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가정이 매우 중요하고 피부치가 매우 중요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형제자매거든요. 그래서 이번 십이 과에서는 확장된 가족의 개념으로서 우리 하나님의 형제 자매들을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어 살아가는 가족이라고 했는데, 특별히 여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혈연적 가족의 울타리를 넘어서 문화, 그리고 뭐 출신, 성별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예수 안에서 정말 형제자매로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가야 될 가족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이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하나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동질성을 얘기를 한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그러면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우리의 가족이 되느냐? 많은 사람들은 자기와 맞는 사람, 자기에게 편안한 사람들을 가족으로 인정하려고 하고 그 사람들을 성도로 인정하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은 자격 있는 사람들만 초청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조건을 보지 않고 그리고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우리 형제 자매를 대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차별하지 않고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볼 수 있고 사람들에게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특별히 실천적인 측면에서 암송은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 한 가족으로서의 성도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을 강조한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그래서 예수 안에서 한 가족 되어진 지체들, 형제들을 섬기고 대접하기를 힘쓰라 하는 실천적 말씀이 오늘 암송 구절이 되겠습니다. 아, 본문 이해는 여러분들이 잘 요약해 주시고요. 첫 번째 질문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음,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영접하는 자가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두 번째는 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됩니까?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누구든지 예수 안에서 형제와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민족적인 구분, 신분적인 구분, 성별의 구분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넘어서 하나 되는 것이죠. 어, 유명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그 기독교 초기에 인사동에 있는 승동교회의 백정들이 이렇게 등록을 하여서 어, 함께 신앙생활을 했을 때 양반으로 구성되어진 먼저 교인들이 함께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겠다고 해서 교회가 분리되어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선교사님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한 가족이다, 그것을 가르쳤고, 결국에는 분리해서 나갔던 그 양반들이 다시 들어옴으로 예수 안에서 진정한 한 가족임을 증명했던 사건이 우리 한국교회 초기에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그 모습을 바라봤던 그 많은 사람들이 아, 정말 예수 안에는 정말 한 형제 자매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게 했던 사건이 있었죠. 어, 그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는 누구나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모두가 다 형제와 자매라는 것. 그래서 가족이 혈연적인 울타리 안에 있는 가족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누구나 다 차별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형제 자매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을 잔치에 초청하라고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 몸이 불편한 자, 저는 자, 맹인들, 이 사람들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초청을 받다 하더라도 되갚을 수 있는 능력이 희박한 사람들, 그런 사회적 약자들, 그런 사람들도 차별하지 말고, 그런 사람들도 우리가 판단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안에 있는 형제 자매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정이라고 하는 그 개념을 바라봤는데, 그 가정은 어떤 것이냐? 내 피부치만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형제 자매들은 모두 우리의 가족이다라고 하는 큰 시각을, 세계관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 흑인 운동가이자 목회자였던 존 퍼킨스라는 이 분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그 미시시피에 가서 어, 흑인과 백인이 함께하는 공동체를 세우기 시작했는데, 이것이야말로 그 당시에 정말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공동체를 세우는, 그래서 흑인과 백인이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는 인종의 벽을 넘어선 예수 안에 한 가족임을 보여주는 실천을 했던 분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 또 우리 구역에서도 경제적인 어떠한 그런 그 유무에 따라서 이렇게 분리되어지고 그리고 벽이 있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정말 한 가족인 것을 기억하고 그 공동체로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을 누리는 건강한 가정을 이루어 갈 수 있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기도 제목에 대해서는 가족처럼 사랑하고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요. 그리고 어, 나눔에 있어서는 교회에서 가족과 같은 사랑과 섬김을 받은 경험들을 나누는 것도 유익하리라 생각합니다. 아, 가정은 하나님이 설계하시고 하나님께서 또 세우시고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귀한 공동체인데 우리의 각자의 가정과 또 교회 공동체가 이 아름다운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의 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예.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제십이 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